여러분, 도삭면 드셔보셨나요? 밀가루 반죽을 칼로 대패질하듯 깎아 만든 면을 도삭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여기 셰프님처럼요. 제가 간 곳은 건대의 송화산시 도삭면집이고 대기표를 받고 웨이팅은 삼십 분 정도 했습니다. 주문은 테이블에 큐알코드로 해서 나름 편하더라고요. 도삭면, 쇼마이, 가지튀김 주문했고 총 삼만 삼천 원이 나왔어요. 크기는 엄청 컸고 둘이서 나눠 먹기 딱 좋았어요. 보기만 해도 매콤 칼칼하다. 면은 두꺼운 칼국수 느낌에 매콤하고 기름지면서 현지 향신료 향이 강하게 났어요. 개인적으로 가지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사람들이 극찬을 하길래 가지튀김 한번 시켜봤어요. 겁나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생각보다 무난무난했어요. 시켜 먹을만 했지만 엄청나다까진 아닌? 새우와 돼지고기가 들어간 쇼마이입니다. 고추기름장을 주셨어요. 엄청나게 꽉 차 있습니다.
Good.
태어나서 먹어본 모든 딤섬과 만두 중에서 제일 빵빵했어요. 제 기준 도삭면 사 점 오, 가지튀김 삼 점 오, 쇼마이 사 점 오입니다. 가볼만 한가? 개큰 yes!